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어둠으로 사라져라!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
모조리 날려주마.
어둠으로 사라져라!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모조리 날려주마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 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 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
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모조리 날려주마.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불을 밝힐게요.
내 박물관.
물러설 수 없어요! 불을 밝힐게요. 빛이 꺼져버렸어요.
책이나 마저 쓰러 가야겠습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
모조리 날려주마.
사라져라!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 모조리 날려주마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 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불을 밝힐게요.
여기까지.
물러설 수 없어요. 빛이 꺼져버렸어요.
지치는군.